금형 노래방기계 앰프 연결하는 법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음성 케이블 반주 전면 좌, 전면 우, 하얀색, 빨간색 이 색깔에 맞춰서 노래방기계 반주 전면 좌, 전면 우에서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은 앰프로 연결되게 되는데요. 앰프로 왔을 때 Music In, Music In A에 연결하게 됩니다. Music In A에 색깔별로 흰색, 빨간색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점수선 연결을 할 텐데요. 점수선은 앰프의 아웃풋, MIC, MIC 하얀색의 선 하나를 꼽습니다. 앰프의 아웃풋, MIC 하얀색 high에다가 선을 하나 꼽고요. 그리고 노래방기계 앰프 마이크 음성 입력에 이 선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있는 볼륨은 5와 10 사이 정도 3시 방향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노래방 기계와 앰프의 소리 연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노래방 점수를 위한 점수선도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노래방 기계와 그리고 TV의 연결, 노래방 기계와 TV의 연결은 component 출력, 녹색, 파란색, 빨간색, 반주기 뒷면에 녹색, 파란색, 빨간색 연결을 하시고요. TV의 좌측, 우측 또는 하단에 녹색, 파란색, 빨간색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하신 후에 TV에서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보통 TV에 보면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서 component, 이렇게 외부 입력 버튼을 누른 다음 지금 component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component 버튼을 눌러서 component로 연결을 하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스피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앰프에 보시면은 위에 빨간색, 검정색, 검정색, 빨간색, 앰프 밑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위에 단자만 사용하게 됩니다. L, R 구분되어 있고요. 스피커 선은 빨간색이 금색, 우리 스피커 선의 금색이 빨간색, 그리고 은색이 검정색에 들어가게 됩니다. 각각 L, R 스피커가 각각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이 스피커 선을 금색이 빨간색, 은색이 검정색에 각각 연결을 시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마찬가지로 뒷면에 보시면 이 빨간색과 검정색이 있는데요. 빨간색에 금색, 검정색에 은색을 연결을 시킵니다. 자, 그리고 앰프 앞쪽을 보겠습니다. 앰프 앞쪽을 보시면 마스터 볼륨 같은 경우는 11시 방향으로 앰프를 맞춰 놓습니다. 그리고 위에 에코 부분은 버튼이 눌려져 있는 상태가 좋습니다. 모노라고 되어 있고요. 눌려져 있는 상태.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12시 방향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마이크 1, 마이크 2, 그리고 세 번째 뮤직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이크 1 볼륨은 마스터에서 11시 방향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마이크를 꼽고 볼륨은 이 볼륨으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볼륨들은 다 12시 방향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앞에 볼륨은 이렇게 볼륨 앞에 있는 볼륨으로 조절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노래방 볼륨, 노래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앞에 볼륨으로 노래방의 볼륨을 조절하고요. 나머지는 다 12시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앰프는 저희가 A에 연결했기 때문에 이 버튼이 나와 있는 상태가 맞습니다. 자, 음악과 이 노래방과 마이크의 볼륨 세팅하는 법은 먼저 노래방을 재생시켜서 노래방의 볼륨을 먼저 이 공간에 맞게끔 맞추신 후에 마이크를 테스트를 하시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시면서 마이크의 볼륨을 올리시면서 각각의 균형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짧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가장 마스터 볼륨은 11시 방향, 그리고 위에 에코는 모노, 나머지는 12시, 그리고 마이크도 맨 앞에 볼륨으로 맞추며 나머지는 다 12시 방향, 지금 노래방의 볼륨도 나머지는 12시 방향이며 맨 앞에 볼륨 가지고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뮤직 버튼은 A에 연결했기 때문에 A에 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노래방 기계와 앰프의 연결, 그리고 스피커까지 연결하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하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